주머니에 숫자 1, 2가 적혀있는 흰 공 2개랑 숫자 1, 2, 3에 적혀있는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대요. 여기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요. 근데 여기 꺼낸 공이 서로 같은 색이면 꺼낸 공 중에서 임의의 한 개의 공 다시 넣고 다른 색이면 주머니에 다시 넣지 않는데요. 그다음 뭐라 그랬냐면 시행을 한 번 할 때 주머니에 들어있는 모든 공에 적힌 수의 합이 3의 배수일 때 주머니에서 꺼낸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일 확률, 이건 조건부 확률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요 확률 요거 하나 구한 다음에 이거이면서 주머니에 꺼낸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일 확률을 분자에 올려서 조건부 확률을 계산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럼 생각해보면 일단 여기에서 전체 공의 합은 3의 배수죠. 다 합치면 9잖아요. 맞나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꺼낸 공 중 한 개 공을 다시 넣거나, 그럼 예를 들어서 두 개를 뽑아서 여기에서 한 개 다시 넣거나 혹은 다시 넣지 않는 거니까 두 개를 동시에 뽑거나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여기에서 같은 색을 뽑을 때 다른 색을 뽑을 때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고, 그럼 첫 번째, 같은 색이면 꺼낸 공 중 한 개를 다시 넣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같은 색이면 얘를 같은 색 뽑았어요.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다시 넣어요. 그럼 3의 배수 될 수 없어요. 이렇게 뽑으면. 맞나요? 왜? 전체가 3의 배수인데 그럼 3의 배수를 빼내고 1, 2 다시 넣으면 3이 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럼 이때는 될 수 있는 게 어떻게? 그쵸? 3을 반드시 포함해서 뽑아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뽑은 다음에 3을 남기고 2를 여기 다시 넣을 이런 것만 되는 거죠. 맞나요? 결국 하나를 뺄 때 3의 배수를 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겠죠. 요때는. 그럼 요거에 대한 확률을 생각해보면 전체 5개에서 2개 뽑는데, 맞나요? 여기서 같은 색일 때 3을 포함해서 뽑는 경우의 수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죠. 그런데 뽑은 다음에 뭐 해요? 다시 넣는 거잖아요. 그럼 다시 넣을 때 뭘 넣어야 돼요? 그래서 3의 배수를 말고 넣는 거죠. 그럼 이렇게 뽑아서 그 다음에 2를 다시 넣을 확률은 얼마? 자, 2분의 1. 그리고 마찬가지 요거일 때도 1을 다시 넣을 확률은 2분의 1이죠. 그래서 여기서 2분의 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뽑은 다음에 한 개를 다시 넣어서 3의 배수가 될 확률이에요. 같은 색을 뽑았을 때.
그리고 더하기 이런 것도 있겠죠. 다른 색을 뽑아요. 다른 색을 뽑았으면 다시 넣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요렇게 빼야겠죠. 3의 배수를 빼내야 되잖아. 1, 2를 빼거나 혹은 요렇게 1, 2를 빼거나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도 5개에서 2개를 뽑는데 어떻게? 그쵸? 흰 거 1, 검은 거 2, 흰 거 2, 검은 거 1 요렇게 두 가지고 얘는 다시 넣지 않는 거니까 이제 추가로 확률을 안 곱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끝내는 거죠. 그럼 이 확률이 이 노란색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때 주머니에서 꺼낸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른 색인 건 얘잖아요. 5C 2분의 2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되고, 모든 항에 5C 곱하면 이거 날라가고, 이거 계산하면 1이고 3분의 2죠. 그래서 확률은 3분의 2, 분자 분모 더하면 정답은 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